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트라본능 마스찍기 2일차. 일단은 어제 연속으로 7번 회피하기는 깼고요. 카운터 600번만 치면 되는데 일단은 바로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오디오가 없으면 심심하니까 말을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 뼈다귀. 아, 진짜 뼈다귀. 아니, 오류는 좀, 뭐야. 아, 오류 아니네? 잠깐만. 오류 맞니? 어? 아, 잠깐만. 오류다! 오류다, 이 녀석! 오류 녀석, 오류 녀석. 오류 녀석은 좀 에바인데요. 아, 아니, 저걸 왜 맞는데. 잠깐만, 지금 몇 번 했죠? 확인 좀 해볼게요. 16번, 아직 16번? 너무 심심해서 안 되겠어. 다른 장갑 좀 쓰다가 와야겠어. 뭐야, 왜 고포탈 없지, 이거? 뭐야, 왜 고포탈 사라졌냐? 뭐야, 내 고포탈 돌려내! 2. 해보세요. 두카티, 두카티, 두카티 가자. 너 뭐야? 내려가. 오, 아니, 오류 진짜 에바야. 아니, 오류 진짜, 저 진짜. 아, 진짜 저 오류 진짜. 아니, 오류가 자꾸 죽여. 오류는 리버스로 못 죽이나? 오, 술통 날라온다. 아.
아니, 이거 뼈다귀도 짜증난다니까? 근데 하지만 저는 이 게임을 사랑합니다. 울트라 본능 껴주고 죽으면 울트라 본능이거든요, 이제. 오, 뭐야. 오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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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류. 아! 좋았어, 출발. 공속으로 이겨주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죽었어. 괜찮아. 띵띵띵띵. 오, 고쿠다. 내 짝퉁이다. 띵. 오이. 아, 뭐야. 아, 죽을 거 아니야? 어. 아, 저거 참가할걸. 레이스야, 니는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니. 삽쟁이, 삽쟁이. 아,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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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죽어. 그렇지. 죽였다. 좋았어. 한 번 정도는 더 했을 만도 한데 아니네. 아이고, 실수 잘 묻었다. 버스 타고 출발. 오이, 오이, 오이. 내 이름은 버스. 버스. 잠깐만, 메가락. 아니, 메가락이 왜 저기 있냐고. 아니, 커스텀을 얻고 싶긴 했는데 난 이게 더 좋아. 아니, 님들아. 땡땡이가 아니다. 아니, 이제 핵이야. 이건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소맨인가 이거? 그 노래 들리는 것 같은데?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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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들리는데. 아니!
아니, 얘 왜 무적이냐? 얘 핵이니? 야, 너 핵이니? 아니, 얘 핵이야. 안 맞아요. 얘 핵이야. 저 친구 신고 좀 할게요. 아니, 이 친구 핵이야. 아니! 신고하고 있는데 패는 건 에바지. 핵이잖아, 이거 봐. 아니, 안 맞잖아. 핵이라니까요? 얘도 핵이냐? 아니야, 얘는 핵 아니야. 그냥 장갑 능력. 아, 저 라디오 있네. 아니, 야. 아니, 판정이 너무 이상한데, 이거. 아니, 깜짝이야. 죽어라. 나에게 텔포를 건드렸다면 죽음 정도는 감수해야지. 아, 맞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아, 힘들어. 잘 걷어보겠습니다. 깜짝이야. 2개 정도 열었거든요? 스트라이크 옮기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뜨면 참 좋은데 이게 1kill이라도 하면 또 제발 좀. 아니, 가는 길을 좀 방해하지 마라 지금. 아니 좀, 아니 좀. 아니 1kill 다시 했는데 죽었어. 아니 똥같이. 숨어가지고 다가 바로 부계정 옮깁니다. 17 받고 바로 죽여버려.
아니, 그걸 죽여버리는. 아니, 양심이 없나? 저리 가, 임마. 저리 가. 제발 좀 가버려. 아니, 망깨나. 아니, 기분 진짜, 아니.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바이바이.